안녕하세요. 책 읽는 Helene입니다. 운명은 하늘에서 주어지지만 말과 생각의 힘으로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운이라는 한자를 보면 군사 군이 들어있습니다. 명령을 따라야 하는 군대처럼 운이라는 한자 속에는 받아들이고 따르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즉, 인간으로서 우리는 날 때부터 정해진 운명에 맡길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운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나아갈지는 오롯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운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운의 좋고 나쁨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달렸으니까요. 그리고 운의 좋고 나쁨을 가르는 것 중 가장 강력한 도구는 내가 내뱉는 말과 마음속으로 되뇌는 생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잘될 운명입니다. 입니다. 지은이 정회도, 펴낸 곳은 소울 소사이어티입니다. 이 책은 자기 수련과 성찰로 깊은 영성의 세계를 구축한 저자가 독자들이 잘될 운명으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 쓴 책입니다. 운의 알고리즘 저자이자 오십만 구독자 채널 운영자인 타로마스터 정회도님의 첫 번째 에세이이기도 한데요. 독자들의 안온하고 무탈한 삶을 기원하는 저자의 염원이 페이지마다 담긴 이 책은 곁에 두는 것만으로도 불운과 불안으로부터 우리를 막아줄 것입니다. 또한 복된 기운들은 여러분 곁으로 불러들여 삶이 평안과 행복, 성취와 성장으로 나아가게 도울 것입니다. 평온할 운명, 운 좋을 운명, 잘 지낼 운명, 성취할 운명, 이렇게 총 네 가지 챕터로 구성된 백팔 개의 이야기를 보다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숨이 빛이 되는 순간. 간, 심, 비폐신. 간, 심장, 비장, 폐, 신장. 오장 가운데 유일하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것. 그것은 호흡으로 열고 닫는 폐입니다. 아이는 숨을 배까지 내리지만 나이가 들면서 숨의 위치는 점점 올라가죠. 만일 목까지 차오르면 그곳에서 숨은 멈춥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을 목숨이라고 부르죠. 사람의 목숨은 호흡지간에 있다고 합니다.
호흡지간은 들숨과 날숨의 사이, 숨이 잠시 멈추는 지점이죠. 많은 사람들은 이 말이 인생은 찰나라는 것을 비유한 말이라고 알고 있지만 호흡을 통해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는 비밀을 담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사들은 숨을 발꿈치까지 들이마신다고 하죠. 깊은 호흡은 깨달음으로 가는 시작과 끝입니다. 마음이 흐트러질 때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들어오는 숨과 나가는 숨을 조용히 바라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숨이 빛으로 변하는 순간이 옵니다. 위파사나 명상에서는 그 빛을 니미타라고 부릅니다. 숨이 빛으로 보이는 순간, 호흡지간 속에서 내면의 평온을 봅니다. 들숨과 날숨 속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내려놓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일곱 차크라의 문. 인도 요가에서는 우리 몸에 기가 모이는 기혈을 차크라라고 부릅니다. 산스크리트어로 원, 바퀴라는 뜻이죠. 우리 몸에 있는 일곱 차크라의 문을 모두 열면 우주와 하나가 되는 길이 열리죠. 일 차크라 척추 끝에서는 세상에 뿌리를 내리는 법을 배웁니다. 이 차크라 하복부에서는 감정을 느끼는 법을 배워서 내 안의 에너지가 물처럼 흐르게 합니다. 삼 차크라 상복부에서는 의지의 불꽃을 키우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힘을 얻습니다. 사 차크라 가슴 중앙에서는 사랑의 꽃을 피우고 용서와 연민으로 따뜻함을 품죠. 오 차크라 목에서는 목소리에 진실을 담아 말할 수 있고 육 차크라 미간 사이에서는 직관의 눈을 뜨고 보이지 않는 진리를 보게 되어 길을 잃지 않게 되죠. 칠 차크라 정수리에 이르게 되면 우주와 나를 연결하는 빛의 통로가 열려 모든 것을 초월하고 우주와 하나가 됩니다. 차크라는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을 잇는 보이지 않는 길입니다. 삶 속에서 균형을 잃었을 때 어떤 차크라 문을 열어야 할지 나를 들여다보세요. 그 문들이 다시 열릴 때 삶의 모든 영역은 조화로운 흐름 속에 머물게 됩니다.
오복된 삶. 오복이란 첫째는 수, 오래도록 사는 것. 둘째는 부, 넉넉하게 사는 것. 셋째는 강령, 병 없이 건강한 것. 넷째는 유호덕, 덕을 나누며 사는 것. 다섯째는 고종명, 삶의 끝에서 조용히 눈을 감는 것. 오복을 지닌 삶은 빛나고 화려한 삶이 아닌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자연스러운 삶입니다. 강물은 쉼없이 흐르고 가끔 목마른 이를 적셔주기도 하고 바위에 부딪히면 부드럽게 피해 흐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넓은 바다에 이르러 하나 되어 안깁니다. 세상의 흐름에 거슬러 오르지 않고 바다에 닿을 때까지 그저 자연스럽게 나아가는 것이 오복된 삶입니다. 운을 여는 방법. 역술계에는 기을임 삼식, 하나에만 능통해도 신선이 부럽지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을임이란 기문둔갑, 태을수, 육임학을 뜻하는데요. 이 중 기문둔갑을 최고의 법식으로 칩니다. 기문둔갑은 미래를 그저 맞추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법이기 때문이죠. 새벽 다섯 시에 동쪽으로 혼자 가서 동남쪽 방향을 보면서 열두 시간 동안 머물러 보라. 기문둔갑의 점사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것을 운을 여는 기법, 즉 개운술이라고 합니다. 비가 내리는 하늘은 우리가 바꿀 수 없지만 우산을 준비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감정을 막기는 어렵지만 그 감정이 흘러갈 곳은 바꿀 수 있죠. 운명은 단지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발끝에서 시작되는 또 다른 이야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열어가는 운명의 길입니다. 내가 서 있어야 할 운 좋은 자리. 운이 좋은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본인이 있어야 할 자리에 시기적절하게 서 있을 줄 아는 것이죠. 나를 필요로 하는 자리, 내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리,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더 현명한 사람은 무덤이 될 자리는 피해갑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자리, 악연을 만날 수 있는 자리, 자제하기 어려운 자리도 피해가죠.
행운과 불운은 어디에 서 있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어디에 서 있을지, 무엇을 선택할지, 그것이 우리의 운명을 가릅니다. 금이 될 때까지 기다릴 것. 아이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것이 바로 기다려주는 일입니다. 떼를 쓸 때 진정될 때까지 기다려주고 자기 속도대로 성장할 수 있게 기다려주며 아플 때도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허락해주는 것. 이 모두가 부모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빨리 더 잘해주고 싶고 무엇이든 채워주고 싶은 욕심에 자꾸만 서두르게 되고 기다림이 얼마나 어려운지 깨닫게 되죠. 이는 비단 아이를 키울 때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을 대할 때도 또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기다림의 미학이 필요합니다. 연금술의 원칙 중 하나는 금이 완성될 때까지 냄비의 뚜껑을 열지 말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납이 금으로 변하는 그 긴 과정을 섣불리 재촉하지 말라는 뜻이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그리고 타인을 너그러이 기다려줘야 해요. 아이든 어른이든 스스로 빛나는 금이 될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 기다림 끝에 우리는 비로소 금처럼 빛나는 순간을 맞이할 거예요. 말이 익어갑니다. 순간의 감정으로 뱉은 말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은 더욱 그렇습니다. 남의 마음에 불편함을 주거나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라면 바로 입 밖으로 꺼내지 말고 마음속에서 한번 다듬어 보세요. 다듬어진 말은 한결 따뜻하고 부드러워지니까요. 덜 익은 과일은 시고 떨지만 제철이 되면 단맛이 나듯 지금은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이 충분히 익고 난 후에는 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때가 되어 충분히 익어버린 그 말이 터져나올 때까지 마음속에 고이 머물게 해주세요. 운이 사라지더라도 갈 수 있도록. 성공한 사람은 크게 두 종류로 나뉩니다. 비전을 품고 성공한 사람과 운에 기대어 성공한 사람으로요. 그 둘의 공통점은 운이 그 길을 열어주었다는 것. 운 없이는 성공의 문턱을 넘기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둘 사이엔 차이도 있습니다. 비전을 알고 걸어간 사람은 다시 그 길을 찾을 수 있어요. 어둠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기억하고 다시 나아갈 수 있죠.
반면에 그저 운에 이끌려 성공한 사람은 다시 그 길을 찾기 어렵습니다. 운은 바람처럼 지나가고 그 자리는 흔적 없이 사라지니까요. 그러니 언제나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지 항상 마음을 다해 살피세요. 그래야 운이 멈추어도 자신의 길을 따라 천천히 그리고 분명하게 다시 걸을 수 있으니까요. 성취한 인생이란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을 때 우리는 두 가지 평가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타인의 평가와 나 자신의 평가입니다. 타인의 평가는 대개 성공이라 불리고 나 자신의 평가는 성취라 불리죠. 타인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지 간에 내가 스스로 잘 살았어 또는 후회 없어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성취한 인생입니다. 우리가 이룬 것들은 외부의 기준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자란 열매들이죠. 지금 내가 이룬 것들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나의 과거를 어떻게 해석하고 평가하느냐에 따라 내 인생은 전혀 다른 빛을 띨 것입니다. 후회할 수 있는 과거도 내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성취의 순간으로 바뀌는 법이니까요. 결국 인생의 가치는 내가 스스로 내리는 평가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후회 없이 잘 살았어 라고 말해주세요. 하루를 잘 살아낼 힘이 필요할 때, 갈 곳 잃은 마음에 또렷한 이정표를 놓아주고 싶을 때, 이 책을 펼쳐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누군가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은데요. 표지에 선물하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쓰면 누구누구는 잘될 운명입니다 라는 책 제목을 만들 수 있으니 더욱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책 속에 일 대일 타로 상담의 소울톡 할인 쿠폰도 있으니 타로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책을 직접 읽어보시고 매일매일이 잘될 운명에 가까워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